아니, 나가도 좀 조용히 나가요. 방해하지 말고. 아, 시간 좀 잠깐 꺼주세요. 아, 질문하게 좀 조용히 나가요. 나가더라도.
위원장님, 발언권 정지를 왜 했는지를 설명을 해야 됩니다. 설명 못하고 가시면은 범죄예요. 직권남용이라고요, 이게.
자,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사원 정상우 사무총장님.
예.
예. 감사원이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 뒤에도 다 듣고 계시겠지만 최재해 감사원장님. 윤석열은 감옥 갔습니다. 맞습니까?
예.
윤석열 대통령 끌어내렸습니다. 국민이. 맞습니까?
예.
윤석열 감옥 갔습니다. 맞습니까?
예.
윤석열의 부인인 김건희까지 감옥 갔습니다. 부의 제로라고 하더니요. 윤석열도 김건희도 감옥 갔습니다. 영원한 권력이 없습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돌격대 유병호, 윤석열 김건희의 돌격대 윤석열 김건희가 감옥 가듯이 유병호가 만났던 유병호의 선배 이상민 감옥 갔습니다. 주요 기관에 단전 단수 하려던 게 들켰지요. 며칠 전에 나온 씨씨티비, 재판장에서 공개된 씨씨티비를 보니 이상민, 한덕수와 낄낄 웃으면서 수천 명 잡아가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감사원은 왜 존재합니까? 이런 권력이, 이런 공무원이 자기 본분을 지키고 국민을 위해 일하라고 감사원이 있는 현재장치 아닙니까? 그런데 그 감사원이 윤석열의 돌격대가 되고 윤석열이 월성 때문에 대통령 출마했다고 하니까 월성원전 감사하고, 사무총장, 월성원전 감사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 감사결과 시행이 됐고요. 그리고 지금 그 배임 혐의에 대해서는 소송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B쓰레기, 유병호가 말한 B쓰레기 M걸레는 누굽니까?
저는 모릅니다.
백운규 장관을 B쓰레기, 문신학을 M걸레 이따위로 말을 했어요. 감사원 사무총장이, 전 사무총장이 그런 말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적절하지 않아요. 감사원은 대통령을 견제하는 장치입니다. 지금 사무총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견제하고 공직이 잘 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감사원이 권력의 충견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습니까? 최재해 원장님?
네.
이십일 그램 대표 와 있습니까? 네. 나오세요.
이십일 그램 대표 이름이 뭡니까?
김태영입니다.
이십일 그램은 김건희 브이제로와 무슨 관계가 있었습니까?
어, 십 년 동안 거래했던 거래처 대표로 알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무슨 거래를 했습니까?
어, 저희가 전시 디자인 시공을 맡았던 업체였었고 기획사 대표로 있었습니다.
코바나 컨텐츠의 김태영 대표 후원했습니까?
어, 저희는 후원하지 않았습니다.
후원하지 않았습니까?
네, 저희 업계에서 디자인 시공을 맡아줬었을 때,
그럼 시공을 맡았던 회사입니까?
예, 맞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관저 시공에 들어가게 됐습니까?
어, 비서실에서 연락이 와서 어, 회사 소개서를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드리고 나서 이후에 관저공사를 할 수 있냐고 해서
그러면 비서실에서 연락을 하면 누가 소개한 겁니까? 이십일 그램은.
어, 저는 알지 못합니다.
뭘 알지 못해요? 코바나 콘텐츠 김건희 씨하고 관계가 있었다면서요? 시공했다면서요? 그럼 누가 소개한 거예요? 누가 추천한 거예요? 누가 추천한 거예요? 몰라요?
뭐 비서실에서 저에게 얘기해 주지 않았었고 지금 현재 특검, 음, 조사 중에 있습니다.
김태영 대표 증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는데 이십일 그램이 관저 증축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습니다.
그럼 누가 증축했어요?
어, 종건 면허가 있는 업체에서 증축했습니다.
종건 면허가 있는 업체는 의뢰받은 업체가 아니잖아요.
별도 계약하고 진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누가 별도 계약을 하고 진행을 해요? 이십일 그램이 소개한 회사 아닙니까?
어, 저희가 소개한 건 아니고 종건 업체들을 알고 있냐고
종건 업체를 같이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네.
위증입니다. 위증입니다. 위증이라는 거 알고 계세요? 자, 최재해 감사원장.
예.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감사위원회 회의록, 감사위원회 회의록 한번 띄워봐 주세요. 감사위원회 회의록. 감사위원회 회의록에 보면 대통령과 영부인의 요구사항 때문에 증축 범위를 축소하지 못한다. 이렇게 청사관리본부가 문서를 보냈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거.
이건 특정 위원이 그 회의장에서 했던 얘기고요.
특정위원이 누구예요?
조은석 위원입니다.
그 내용 이때 회의 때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어, 근데 뭐 여러 가지 많은, 예, 듣긴 들었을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다 들었죠? 대통령과 영부인이 증축을 요구하는데 증축하면 돼요? 안 돼요? 이십일 그램은 증축할 수 있는 회사가 아니잖아요.
근데 대통령과 영부인이 직접 요구하는 사항이기 때문에 증축을 축소할 수 없다.
예, 그래서
이 얘기 들었죠?
아니요. 그러니까 그, 그 당시 조은석 의원이 저런 얘기를 했는지 좀 정확히 제 기억은 안 납니다. 그때 많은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요.
자, 위에 읽어보세요. 제일 위험한 것이 뭐냐면 행안부 청사관리본부는 문서를 모두 보냈어요. 극단적으로 그 본부가 이런 말을 합니다. 라고 하면 그거 감사해야 되는 내용 아닙니까?
근데 그
이 감사 누가 막았어요?
누가 막았다는 의미는 아니 지금 저런 예.
최재 본부장은, 최재 원장은 당시 어떤 얘기했어요? 최재 관저 맹탕 감사 문제 제기하는 것에 대해서 전부 조사하면 언제 끝나냐 이런 얘기 한 적 있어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감사 청구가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청구 들어온 범위 내에서 해야 된다 이렇게 생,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감사 청구가 들어왔는데 시간 좀 더 주시죠.
예.
일 분 더 드리세요.
아니, 일 분은 아까 빼앗긴 시간이고요. 저들 때문에. 이 분 더 주십시오.
일단 하십시오. 일 분 넣고 하십시오.
네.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저 자료 보세요. 최재 전부 조사하면 언제 끝나나. 자, 이십일 그램을 누가 소개했어요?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들 조사한 결과도 누가 소개했는지 모른다고 김오진 비서관이 그렇게 얘기한 걸로 기억이.
그것을 알아내는 게 감사원 아니에요? 자, 이십일 그램 관저에 히노키탕 넣었습니까? 히노키탕 넣었습니까?
네.
관저에 다다미방 넣었습니까? 보세요. 화면 틀어주세요. 저기는 스크린 골프장 다다미방 화면 올려주세요. 히노키탕하고 다다미방. 다다미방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관저에 다다미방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이 층에 다다미를 깔긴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관저 이 층에 다다미방이 들었답니다. 김건희 건진법사 사옥을 일 분만 더 주세요.
일 분 더 넣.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그램 대표 김건희 브이제로와 관계가 있는 이십일 그램 대표 관저 공사하면서 다다미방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관저에.
마루로 시공돼 있고 추후에 다다미를 추가로 넣었습니다.
여러분, 감사원 이거 봤어요? 안 봤어요?
오늘 처음으로 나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감사원은 다 봐왔겠죠? 이 층에 다다미 방이 있어요. 건진법사 압수수색 갔더니 아마테라스 일본 신당이 들었고요. 김건희 관저에 다다미가 들었어요. 왜 일본하고 가까웠는지 스크린 골프장이 들었고 히노키탕이 들었고, 국민 여러분, 윤석열과 김건희가 어떤 존재인지 오늘 낱낱이 드러났어요. 이십일 그램을 시켜서 다다미방을 넣었어요. 감사원장, 그 내용 알아요?
예.
몰라요? 온 국민이 들어가 보면 깜짝 놀랄 일이 관저에 있을 거다. 관저는 증축이 되었고 그 증축에는 골프장이 들어가 있을 거다. 설마, 설마 또 증축이 되었다. 이십일 그램은 증축을 할 수 없어서 또 다른 데를 불러다가 증축을 하면서 스크린 골프장이 들어오고 히노키탕이 들어오고 다다미방이 들어가고 개수영장이 들어오고 일본식 정자가 들어오고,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 그 서슬퍼렇던 윤석열 감옥 갔어요. 부의제로 윤석열을 배후 조종하던 김건희 감옥 갔어요. 특검이 이렇게 히노키 방이 들어가 있는 다다미 방이 들어가 있는 것을 감사원이 가보고 몰랐어요?
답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저는 유병호 감사, 유병호가 했던 이 어마어마한 윤석열의 돌격대, 이 모든 걸 가리기 위해서 원전을 감사하고 통계청을 감사하고, 통계청은 전부 다 경찰이 무혐의 냈어요. 그런데 오늘도 통계청 이야기를 합니다. 권력이 바뀌어도 권력을 견제하면서 공직을 제대로 세우고 국민을 위해 일해야 되는 것이 감사원이에요. 오늘 다다미방이 드러났어요. 다다미방이.
좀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답변 주십시오.
어, 지금 첫, 저희들이 이제 그 관저 감사를 일 차, 이 차 지금 두 번에 나눠서 했는데요. 일 차, 일 차 감사 때는 어, 사실 관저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일 급 보안시설이고 그 당시 대통령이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서류상으로만 저희들이 어, 감사를 했다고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현장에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사항을 눈으로 확인하지 못했고요. 일 차 감사 때, 이 차 감사는 지금 국민감, 국민, 국회에서 감사 요구한 거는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는 게 이 차 감사고요. 일 차 감사는 지난번에 저희들이 감사 결과 내놓은 일 차 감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 차 감사 때는 저희들이 중점을 뒀던 건 여기 이십일 그램 대표님도 계시지만 이, 관저 이전에 따른 그 뭐 증축 공사도 포함되고요. 여러 가지 인테리어 공사 이런 거에 그 계약 업체들이 자격을 갖고 있었는지, 거기 그 과정에서 어떤 불법 행위가 있었는지 그런 거에 중점을 두고 저희들이 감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그, 그, 그 자격 업체의 자격 여부에 대해서 저희들이 중점을 뒀기 때문에 어떤 자재가 들어가고 어떤 자-, 뭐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어, 중점을 두고 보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 차 감사 때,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이 차 감사에서 저희들이 감사 결과 나오는 대로 따로 보고 드리, 보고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원장님 지금 장난말 하십니까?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관저 감사를 왜 하는 겁니까? 김건희 여사와 관련이 있는 업체가 들어갔고 그 업체는 증축할 능력이 없는 업체였고, 그러면 여기서 누가 무슨 혜택을 받았는지 이런 것들이 감사하는 내용 아닙니까?
예, 그걸 다 감사 결과에 밝혀서 보고 드렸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관련되어 있는 업체 듣도 보도 못한 이십일 그램이 들어갔어요. 이십일 그램이 들어가서 증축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 이십일 그램은 어떤 회사인지 이게 모든 사람들의 요구 아니었습니까?
아, 그래서 그건, 아, 예, 그거는 감사 밝혀냈고요.
그러니까 감사원장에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 감사 보고서에 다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감사보고서 적시는 이십일 그램을 누가 추천했는지 이것을 알아보자고 조은석 감사위원이 이야기했는데 최재해 감사원장 월!
아, 그 부분은 저희들이 확인하,
이 모든 걸 다 하면 언제 끝납니까? 라고 한 게 감사위원 회의록에 있는 거 아닙니까? 이 감사위원 회의록 지금 기사로 보도로 나와서 나온 거 못 봤어요?
아, 네, 내용 봤습니다. 근데 지금 좋은,
이거 나는 이제 봤는데 어떻게 지금 봤, 벌써 봤어요?
아니요, 아니, 신, 신문 기사를 본 게 아니라 회의록은 저희들이 내부 문건이니까 저희들이 보죠.
생기는 게 있으셨나 보죠?
근데 조은석 감사, 예.
우리가 위원장님, 저희가 작년에 감사위원 감사 가서 이 회의록 보여달라고 했죠.
네.
회의록 보여달라고 했고 그 감사위원도 회의록을 의결하면 내놓을 의향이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최달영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전부 다 우리 가는 길 막았어요? 안 막았어요? 막았던 이유가 여기서 드러난 거예요. 모든 국민은 무엇을 의심했습니까? 이십일 그램은 누구야? 김건희하고 이십일 그램은 무슨 관계야? 이게 모든 사람의 의혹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럼 이십일 그램은 어떻게 된 거야? 라고 했는데 김호진 왈 저희도 모릅니다. 그것을 밝혀내는 게 감사원장 아니에요? 그걸 밝혀내야 되는 사람이 감사원이고 그걸 짓밟은 게 유병호 아닙니까? 이상입니다.